안녕하세요. 준산티비의 준이마.
아닙니다. 저 지금 신발 한 짝밖에 없으니까 신발 한 짝 신고 갈게요.
네, 오늘이 격리 마지막 날인데요. 오늘은 막 그 정리를 해야 하다 보니까 오늘은 유튜브를 못 찍을 것 같고요. 아마 이 영상 뒤에 보시면은 그 계속 그 격리 끝나고 막 그런 게 나올 거거든요. 그러면 그러면 내일 봐요. 안녕. 아, 여러분 지금은 여섯 시 정도 되는데요. 근데 여기 그 저희가 이제 이십일 일 잘 지냈다고 이런, 이런 게 왔습니다. 아침이 밝았습니다. 네, 드디어 가네요. 우리는 우버를 타고 집으로 갈 것입니다. 오늘은 집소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보입니다. 밖이다. 나왔어요! 오! 우리가 집까지 타고 갈 차입니다. 그럼 집에서 봐요. 오. 도착했습니다. 우리 집, 여기 우리 집일걸요? 이런 집소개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
음, 여기는 티비가 있는 것이야. 여기는 있는 거야.